아, 이거야? 아, 또 이모네 집? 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줄 서는 식당 찍어요.
아, 네, 어떻게, 어떻게 오셨어요?
여수에 일하러 왔어요. <laughs> 일하러 왔어요.
일바다로 지금 앉아있어요. 여수에 와서 떡볶이 먹을 줄 몰랐어요. <laughs> 어제까지는 이제 석박지도 배우고 입 짧은 미경 씨 가시면 또 일 편이 올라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제 좀 유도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그죠? 어, 네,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각자 먹고 싶은 거 한 가지씩 얘기해가지고 첫 번째 떡볶이. 우리 매님의 떡볶이. 두 개씩 할까?
두 개씩 다 하자.
어.
너무 많이 시켰다.
아.
오, 우와.
나와서.
아, 손으로. 진짜 뜨겁겠다.
자, 다 됐습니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이 시킨 줄 몰랐어.
난 일단 간장, 간장하고. 음, 묵직한 스타일이다.
네, 잘 먹을 수 있죠?
왜요?
이거 입을래요?
<laughs>
입어.
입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오징어. 음.
가지고 짜, 짜실
우와, 고구마 맛있다.
맞아?
음, 고구마 자체가 맛있는데?
고구마 튀김 자체가 맛있어.
음, 퍽퍽한 거보다 물고구마. 음.
네. 하고 굿, 굿즈 줄 거 이쪽에다가.
아니면은 사진 일어나서 사진 찍잖아. 아빠를 모시고 미의 차로 순천 다녀간, 순천 여수 다녀간 썰이 있지. 그러니까 내가 차가 없을 때 너무 고맙게도 엄마 아빠가 순천 간다니까 모시고 같이 나랑. 난 옆에서 계속 먹기 아니면 <laughs> 자고 뒤에서는 엄마 아빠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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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대발 아니야? <laughs> 싸우시거나 아니면은 저기 휴게소 있다 휴게소 가서 <laughs> 그러면서 난 몰랐다고 미애하지. 언니는 먹는, 먹고 있거나 아니면 자고 있잖아. <laughs> 지금 어, 휴게소가 열 군데가 넘게 들렸다고. <laughs> 기가 쪽쪽 빨려가지고 미애가 어? 그거 타러 가거든요? 기차 타러 가는데 한 끼를 어디서 먹으면 좋을까요?
네.
좀 괜찮아요. 고기면 좋긴 하고.
어, 고기요? 닭고기나 뭐 이런 것도 상관없이 없으신 거죠?
아니 상관 있어요. 그거 말고 소고기.
상관있어요? 소고기요? 아, 소고기는 제가 안 먹어서 잘 모르겠네요.
안 드시는 거예요.
네.
우리끼리 이러고 놀아.
음. 음, 맛있다 커피.
와!
어, 바다가 보일 줄 알았는데 바다가 아니네? <laughs>
네. 와! 시내다! <laughs> 천사!
이거 실제로 바다 났네? 굴렁쇠 봤냐고 나한테 물어본 거 킹받아. 나랑 동갑이, 동갑이었던 굴렁쇠. 어, 화장실 따로 있는 것 봐. 예전에 딱 똥습관 저런 게 있는데 빠진 적 있었는데 여기까지.
진짜 근데 살았네? 보통 죽잖아.
동, 똥똥 올라가지고.
어, 보통 죽잖아.
<laughs> 보통 죽잖아.
보통은 죽는데 살았네.
그때 초등, 그때 초등학교 고학년이었어요, 그래도.
왜요, 왜?
그래도 완전히 빠지지 않고 여기 몸통만 빠졌어요. 엄마 하면서 울면서 가가지고 엄마가 이래가지고 마당에서 물 싹 뿌려서. 아, 이게 토끼풀이야?
아닌가?
이거 토끼풀 맞아요.
토끼풀이라고. 아, 토끼풀 몰라가지고. 어디서 그러고 놀았어요?
그렇죠.
와, 이백칠십. 이거 돌이 아닌데? 이렇게 가벼워? 들어봐요. 돌 아닌데?
그냥 나무 껍질.
아, 나무 껍질이에요?
네, 나무 껍질 아니에요?
아, 아, 난 조그만 거 말고 큰 걸로 그냥 시작점을 찍고 싶네. 진짜 얍삽하다. 아무도 못 올리게 하는 거잖아, 저거.
동그라미 노는 거나.
그리고 올릴 수 있잖아. 음. 야, 니, 니는 야, 이제 뭐, 뭐, 흙 올리, 흙, 흙 하나 올리겠다, 야. 걔 바지 버리고 여기서 바지 하나 사줄까? 하나 사줄게. 길이 너한테 딱 맞겠다, 야.
만냥 가게는. 옛날에 천, 천원빵 기억하나? 천원빵?
천냥백화점.
어. 천원빵이라 그래서 모든 게 다 천 원 주고 파는 건데 정말 쓸데있는 거 필요, 필요한 거.
애기 고무신 너무 귀엽다.
고무신?
어.
그래, 나 예전에 이런 거 신고 다녔다니까? 어린이들한테는 고무신이 짱이에요. 아.
어, 색깔이 되게.
어. 으흠.
아, 이거야? 제사에, 제사에 놓는 거구나.
아.
만 오천 원.
이게 그 유명한 호박 시루떡. 오, 따뜻하다. 아, 오호. 음, 진짜 호박 맛. 음. 아니, <laughs> 안 드셔도 돼요. <laughs> 이렇게 점점 동그래지시는 거 아니에요?
잘 안 배해서 먹어야 되는데 안 배를 못했네.
쑥버무리. 음. 어머, 엄마들은 다 저렇게 말하나 봐, 진짜. 내가 이게 한 게 하늘이 알고 땅이 알아.
집에도 안성탕면 있었는데.
그럼 해볼 수도 없고. 동생 자매가 한번 해 빨리.
전문가 선생님한테 좀 찍어주라고.
너는 나보다 더 더러운 놈이구나. 왜 그러냐면
왜 도시락에도 안 준다고. 그 맛을 보고 맛있다고 도시락에도 안 줘.
열심히 해줘라. 이런 뜻에서는 하는 곳을 갔다가
세상에.
그 외를 생각 못 해.
미치겠다 진짜.
형원들은
우와.
아이 새끼, 야 이런 손을 딱 올리고.
아, 그래? 아, 그래?
아, 우와, 파김치 이렇게
어. 야, 앞으로 저 형 다
콩가루 찍어 먹는 건가 보네? 그런가 봐. 이렇게 또 계획이 변경되는 게 괜찮아요? 사이트 있으세요? 아, 네. 또 이모네 집? <laughs> 어, 냄새.
뭔 뭐야?
이야, 와.
그래서 내가 내 어떤 실수
결국은 삼겹살을 먹긴 먹네.
<laughs> 그러네.
나한테
어.
이 모든 게 다 큰 그림이었던 거 아닐까?
어. 어, 어제 들은, 들은 얘기인데, 이거 여기 삼겹살 먹으라고. 그러니까 삼겹살 먹으라고. 김치랑 구워 먹으라고.
아 이걸 다들 푸니까
네 개 갖고 싸먹어.
무조건 네 개 먹어야 된다.
이걸 막
각자 하나씩 먹어야 돼.
네.
아, 나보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내가 진짜 이 고집이 누구 닮았나 했다.
이거 대타리고
외갓집이었구나. 인사만 드리고 가려고 그랬지.
또 어쩜 그렇게
그냥 얼른 먹어. 이제 다 익었다.
잘 먹을게요, 이모.
이런 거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나도 잘해도 안 그러고.
<laughs> 어, 맛있겠다. 홍고물 무치면 맛있나 봐.
어, 예.
껍데기도 아닌데.
야, 제주씨한테는 너 얘기는 안 치.
응.
힘들지.
네.
돈은 많이 써. 제주씨가 했잖아. 카드 다 긁고 다니면서 여관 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저 전라북도 두.
음, 맛있다.
음.
아, 밥도 맛있어. 이런 진짜 찐맛집 찾아다니고 싶다.
음, 음. 지리산 갔을 때 그 쫀득함이 있어.
응, 응.
그지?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아, 계셨네요?
어? 이모부 거기 계셨어요? <laughs> 네.
그냥 많이 했어.
오늘 이모가 또 고기 먹고 가라 그래가지고. 식사하셨어요, 이모부?
괜히 묵었지.
대신 뭐 먹고는 그래갖고 계속 민희한테 전화하라고 막 와서 먹으라고.
<laughs> 갓김치. 음, 음. 김치가 다 있다, 김치가 다 있어.
양파 조금 넣고 그, 그거 고추 좀 넣고 버물버물 해갖고.
생강 같은 건 안 쓰세요, 이모?
생강은 그거 다 있지.
너무 쓰세요. <laughs> 또, 또 맞췄다.
고추장만 넣으면 뭐가 맛있겠냐고. 마늘도 좀 넣고 청양고추도 다져 넣고.
음. 깨는 안 들어가요?
깨가 들어가야지. 기본으로 깨는 들어가야지.
<laughs> 우리가 맞춰야 돼, 결국. 그래서 비법을 공유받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모르겠지. 아까 그 석박채도.
일단 해봐야죠, 뭐.
그냥 뭐 들어간 것만 알면 되지.
그러니까 뭐가 들어간지 알겠는데 똑같은 재료를 사도 물이 달라서 또 맛이 다를 거라고 하더라고.
우리 뭐 틀려 다 똑같지. 서울물이든 시내물이든 더 좋지.
괜한 탓을 하고 있었네.
바꿔나.
이렇게 늦게 오면 소, 누가 손님을 좋아라 그래.
아유, 그래도 늦은 시간까지 하는 데가 있어서 글로 갈라 그랬죠, 이모. 오늘 이모 저는 안 하는 줄 알았어, 아예.
말만 안 했지. 일은 다 혼자 하고 있어.
맞아. 엄마도 똑같아, 우리 엄마도. 말만 안 하고 문 닫고 쉬지.
말만
우리 오빠 결혼식에도 했는데 뭐. 어머. 아, 쥐인 줄 알았어. 어머. 이렇게 조그만 고양이 처음 봐.
음.
어떡하니. 미안해. 이모 잘 먹었어요.
아, 뭘 잘 먹어.
잘
잘
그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뭘, 그래.
먹었어요. 오이소박이 진짜.
오이 그랬어?
네, 너무 맛있던데요?
좀 더 줄 건데. 내일, 내일 하루 한 끼 더 먹고 갈까?
붕어빵, 붕어빵 맛있겠다. 너무 잘 얻어먹고 갑니다, 이모. 민폐만 끼, 끼치고 가는 것 같네.
가방 다 뺐어?
이모 보러 갈게요.
응, 아, 혹시.
네, 꼭 서울 가시면 저희 집으로 오세요.
알았어.
근데 제가 대접을 꼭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뭐야, 진짜 조금했다.
아, 저기.
와. 와, 자유의 여신상도 있나봐, 저기. 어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뭘 보는 거야? 이거야, 이거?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동영상이었어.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가사가 뭐였지? 여수 밤바다. <laughs> 버퍼, 버퍼링 거리는 거 아니야? 생방송처럼? <laughs> 여수 밤바다 나나나나나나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여수 밤바다.
가자 이제.
저 안 찍고 있어.
다시 찍어도 되고.
마이크는 켜서 켜고 했어요?
어어어 노래는 들어갔을 거야. 마지막 부분인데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 뭐. 아니에요. 근데 같은 음은 안 나올 거야. <laughs> 부를 때마다 달라지. 가사 가사. <laughs> 여수.
아까 걷는 거 좋던데. <laughs>
다시 한번 해보자 뭐. 해보자 뭐. 다시 한번 해보자 뭐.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laughs> 내게 내게 들려주고파. <laughs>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아, 어머, 잘 부르기 시작했어.
어, 어떡해.
어. 아, 아. 아, 아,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한, 한 오십 번 얘기한 것 같아. 어떻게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잘못 왔니? 잘못 왔. 아, 우리 햇살이들 만났는데 하필 두 달 만에 오늘 터져가지고. <laughs> 왜 오늘이야? 왜 오늘? 그리고 우리 사장님께서 또 디테일하게 이렇게 어? 제가 준비한 거 지금 요거밖에 없거든요? 요거밖에 없는데 참외를 이렇게 하나하나 포장해 주셔가지고 세 박스를 아, 햇살이가 이걸 다 하나하나 하나 세상에 이거 다 인쇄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주셨어.
햇살이가 햇살이에게.
이것도 친환경 봉투로 세상에. 나 이거 안 먹게 하려고 그랬대.
언니가 다 먹을까봐.
어, 아니.
아.
이거 종이 그리고 맛별로 이렇게 섞어놨습니다.
여기 하나.
두 개씩 가져가시라고, 골라가시라고 이렇게 두 박스 보내놨습니다. 뭐야? 지금 아, 뭐야 방금 이 중에서?
<laughs> 어서 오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고마워요. 와주셔서. 근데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제대로 된 건 여기까지 하고 주세요. 우리끼리 찍어야지. <laughs>
이래서 그냥 갈까 했어요.
아유, 아, 이런 일이 없어서 그래요. 진짜 이런 드물어서 그래요.
그러니까요.
이름이 뭔데요?
저 제가 핸드폰으로 찍어요?
어, 어 그래요. 그럼 내 핸드폰 찍어요? <laughs> 커플, 커플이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여자친구 없어요? 그럼 됐어.
네. 아, 너무 창피해.
왜?
감사합니다.
<laughs> 끊어버리네. <laughs> 가족을 다 끌고 오셨네. 엄마 때문에. 미안해요. 내가 아줌마가 미안해요. 어? 남자 혼자 오셨어요? 진짜 큰 용기 필요하셨을 거야. 어, 마지막 타임이에요, 이게? 어, 휴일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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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려요. 생방송 하는 원동력입니다. 어, 제가 조금 더 잘할 거고 계속 똑같은 마음으로 <laughs> 생방송 계속 이어나갈게요. 계속 사랑해주세요. 그, 그리고 구독 그거 확인해주시고 꼭 가주시고요. 네. 아, 했어요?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하셨어요? 다 하셨어요? 다 애기도 했나? <laughs> 음, 우리 또 생방에서 또 봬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뭐 먹고, 아, 저희 갈치조림 하나 더 시킬까? 괜찮아?
어, 하나 뭐 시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치?
네.
갈치조림 이 인분 먹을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어우, 제대로 드시네. 너무 좋아하는 거 봐. 음, 우와, 살 진짜 많다. 와우. 와우, 와우. 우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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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음, 음, 간장게장 오랜만에 먹는다. 음, 근데 밥도 맛있다.
음, 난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어. 요렇게.
우와.
음, 신선하다. <laughs> 간장 자체가 안 짜네. 괜찮네. 어머, 맞아. 돌게장은 조금해. 맛이 많이 다를까?
같은 간장 아니야? 게만 다른 거고?
음, 살이 조금 더, 이거는 뭔가 결대로 이렇게 느껴진다면 이거는 되게 동그랗게 느껴져.
옹골차?
어, 옹골차다고 해야 되는 건가? 돌게장치 이것도 씹기 힘들어.
뭐가 더 취향이야?
나는 살 좀 더 많은 거? 이 몸통만 먹, 먹는 게 좀 편해서 다리는 너무 힘드니까.
와.
응.
감사합니다.
네, 이제 발려드릴게요. 장갑 새로 꼈습니다. 와, 껍데기 있는 거 보니까 와, 진짜 신선한데 이거 껍데기?
아니, 갈치조림 진짜 맛있다.
이거 그래도 가시 좀 보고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아, 하루만 더 있고 싶네. 이거 아, 아침에도 먹고 싶네.
아침 메뉴로 생선구이 너무 좋지.
어, 생선구이 너무 좋지.
언니도 좀 먹어.
응. 음.
왜?
다들 흥분해서 먹는 것도 있는데 다들 좀 지쳤어. 영혼이 다들 빠져나갔어. 일찍 끝날 줄 알았는데 오늘 또 여유롭게 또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조금 delay 돼가지고.
근데 하나는 다 못 먹을 것 같아.
걱정하지 마세요.
언니 장갑에 저렇게 습기 차는 일이 별로 없는데. 나는 끼자마자 습기 차거든? 손이 따뜻해서? 근데 언니는 웬만해선 안 그래. 손이 차가우니까.
시키셨어?
어, 그 손가락 부분에 손톱 쪽에 습기 찼어. 오랜만에 본다. 언니 장갑에 습기 차는 거.
오! 잘 먹겠습니다.
오, 잘잘잘.
응? 우와, 이거 겁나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어?
그래? 송파구에서 한 번 더 사줘야 되겠네.
이거 송파구에 <laughs> 매장이 있더라고요. <laughs> 음, 초록, 초록은 아니지 마지막에 약간 연, 약간 그림이 살짝 섞여 있어요.
롯데월드 몰에 있던데? 그린이지.
아니, 누가 보면 여수여서 참외 사갖고 가는 줄 알겠네.
그 무궁화호나 이런 거에서 비둘기호 있었을 때 어, 화장실을 이렇게 기차가 쓸 때는 못 가겠어.
네.
막 그런 말 있었지. 받아두지 않고 흘려서 가기 때문에 서 있을 때는 싸면 안 된다. 그때 지금은 안 그래도 옛날에 진짜 기차들이 지나가면 자꾸 뭔가 물이 떨어지고 계속 또 뭐가 떨어졌었거든. 그건가? 마지막 가는 날 기차 안. 다들 이게 피곤해서 이런 건지 당 스파이크 때문에 이런 건지 다들 노곤노곤 해가지고 밥을 적어도 본인이 드실 수 있는 두 배씩은 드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아유, 이모밥도 너무 맛있었지만 우리가 떡볶이 말고는 거의 첫 끼를 <laughs> 먹어서 눈 뒤집혀서 먹어가지고 근데 게장 너무 맛있게 먹어서 각자 집으로 다 보냈어요. 아휴, 그냥 오셔도 되는데 아니 편지만 주셔도 되는데 세상에 먹으라고 또 디저트도 주시고 해가지고 금방 먹어야 되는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집에 가져가야 되는 것들은 좀 잡아 가져가고 참외도 한 박스 챙겨갔어요. <laughs> 이거는 푸딩 같은데? 맛있겠다. 약간 커피 맛일 것 같아. 커스터드 맛, 우유 맛. 커피 아니야? 어? 우리 내기 할까요? 셋이서? 전 초코. 초코, 팥, 저 커피.
그럼 맞힌 사람이
어. 안 맞춘 사람이 아니라? 맞춘 사람이?
우리가 맞출 것 같아서.
자, 일단은 요거부터 먹어보죠. 헉, 너무 부드러운 거 아니에요? 음! 어, 뭐 옥수수다 이거.
어?
어, 그럼 팥일 수도 있겠네.
그럼 이거 나는 안 했으니까 냄새 한 번만 맡아봐.
아, 난가?
대박이다. 아, 너무 스포다. 말을 안 할게. 반전이 있어.
반전?
셋 다 틀렸어.
새도 들렸어?
어, 셋 다 틀렸어.
그럼 까지 말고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이제 정답해서 그냥 한 명씩 맞추게. 정답. 나 밀크티. 정답. 때리세요.
맞네.
<laughs> 그치?
반전이 있는 곳이네 여기.
음.
어? 어? 음, 음, 세상에 지금 죽고 있잖아 피가.
미안하게 됐어요.
어, 잠깐만 여기 지금 아까 좀 살짝, 어, 살짝 안 통하거든요?
나도 내 힘에 놀랬어.
어, 어?
마비된 거 아니에요? 아, 무서워. 맞아야 되는데.
<laughs> 무서워, 맞아.
사장님이랑 이런 게임을 해도 되는 건가?
아까 전에도 둘이 있는데 얘기하는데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아 저는 삼 일치가 뭐 이렇게 체력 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유 그럼요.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동안 서로 삼 일도 같이 있었는데 그랬더니 삼 일 동안 사장님과 같이 있기 너무 행복하네요. 뭐래 행복하네요 그랬나? 뭐랬지?
네.
오.
어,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타겟팅 잘못했어 지금.
어 진짜?
그쵸?
응.
왜 나는 타겟팅이 잘 된 거야?
아, 모르겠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진하지? 되게.
택배 취소할까?
어, 진짜 치사하다. <laughs> 음, 다르다. 내가 먹었던 과일 햇볕석하고 조금 더 비슷해요. 이 떡의 질감이 훨씬 더 많이 느껴지고 맛이 조금 더 달고. 음. <laughs> 다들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 뭘 먹어볼까?
설명을 잘하시네.
<laughs> 음. 음. 우리 햇살이들이 올라가면서 먹으라고 맛있는 것도 이렇게 많이 주셔가지고 같이 나눠 먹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수가 팔 년, 구 년 만에 왔는데 김치 담그러도 왔지만 그래도 역시 우리 햇살이를 만나고 하니까
친구보다 낫죠.
잠시만요. 우리 햇살이들 보고 가니까 또 더 행복하고 우리 여수님들랑 또 좋은 추억 만들어줘서 감사하고 또 언젠가는 <laughs> 뭐요? 뭐요? 아니 산딸기가 이에 계속 껴가지고 감사한 마음을 얻고 갑니다. <laughs> 우리 햇살이들 다음 지역은 또 어떻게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햇님이 간다! <laughs> 우리 햇살이 어, 다음 지역에 또 다시 만나요. <laughs>